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구미된 산채품 산반 두 촉입니다. 예, 1번을 보시면 산반의 입장이 전면에 산반이 잘 들어간 상태입니다. 1배대 보시면 1배도 산반이 선명하게 잘 들어간 산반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보시면 산채품 백벌브가 있는 상태에서 뒤쪽에 보시면 생강근도 달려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산채품 산반 한쪽짜리였습니다. 길이는 12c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산채품 1번 산반이었습니다. 예, 2번은 입장의 상단부에 산반분이 예, 뭐 잘 들어간 상태이고요. 약간의 서성을 띠는 그런 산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맑은 반성을 내재한 그런 산반이기 때문에 건물 기대품으로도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종자목 서산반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생강근이 달려있는 상태고요. 길이는 요것도 한 15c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산채품 상단부 서성에 산반이 들어있는 서산반 한쪽짜리였습니다. 총 두 축을 등재를 했고요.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